우리는 자기 개발을 위해 부단히 노력하지만 원래의 모습으로 돌아오죠. 나는 왜 안 변하지? 게으르거나 의지가 약해서가 아닙니다. 내 안의 심판자 때문입니다. 새로운 시도를 해도 늘 과거의 기준으로 심판합니다. 이건 충분하지 않아. 그럼 그렇지. 너 변하지 않아. 여기서 그치지 않고 내가 나를 끊임없이 심판하는 한 다른 사람도 평가와 분별의 눈으로 보게 됩니다. 심판을 내려놓았을 때 있는 그대로의 나를 알 수 있고 다른 사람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. 우리가 아무것도 하지 않을 때 작용하는 뇌를 기본 모드 네트워크 DMN이라고 하는데요. 이것은 무의식적 자기평가 네트워크입니다. 노력하지 않아도 심판자 모드로 자동 재생됩니다. 그 뿌리는 무의식 속 상처와 기억에 있습니다. 이게 나는 안 변한다는 좌절의 뿌리입니다. 뇌에는 희망이 있습니다. 바로 신경가소성입니다. 새로운 경험을 반복하면 뇌의 연결 자체가 바뀝니다. 뇌가 바뀐다는 거고 자기 개발이 된다는 뜻이죠. 첫 번째는 명상 등의 훈련을 통해서, 두 번째는요, 무의식 속에 저장되어 있는 정보를 정화한 후에 새로운 패턴을 입력시키면 됩니다. 무의식 정화와 끌어당김이 관련이 있습니다.